얼마나 더 가야 돼?
이제 절반 왔어. 지루해?
아니야, 괜찮아.
음, 조금 있으면 휴게소 있는데 들려서 바람도 좀 쐬고 뭐 좀 먹고 갈까?
휴게소?
응, 휴게소 안 가봤어요?
응.
잘 됐네.
오, 이렇게 중간에 쉬었다 가는 거로군.
내리자.
어? 와, 경치가 꽤 좋다. 산에 둘러싸여 있네.
응? 재겸이 뭐해요?
어?
이리 오세요.
어? 어.
차 온다.
여긴 신호등이나 횡단보도 같은 게 없나? 눈치껏 건너가야겠네.
가자.
응? 야, 조심해! 어, 저 씨.
아이, 죄송합니다.
씨발, 운전을 저따구로 해.
괜찮아. <laughs> 가자. 그만 노려봐요.
어깨는 왜 감싸주는 거야? 불편하게. 응. 맛있는 냄새가 나네. 핫바?
사줄까?
어. 아니, 손바닥을 왜 긁어, 미친놈. 느낌이 이상해.
다른 건? 먹고 싶은 거 있어?
몰라. 뭐가 있는지 봐야 알지.
<laughs> 그럼 좀 둘러볼까? 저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
내가 앤 줄 아냐? 어? 윤태희 없네? 어디가... 담배 피고 있구나.
야,
아, 왜 나왔어? 담배 냄새나.
줘봐. 나도 한번 피워보게.
어? 어?
뭘 그렇게 봐? 뭐해? 나 달라니까. 왜 네가 물어? 뭐, 뭐야? 비켜.
피워보고 싶다며. 담배.
직접 피워보고 싶다고 한 거지. 직접 연기를 옮겨달라는 건 아니었는데. 이건 샴푸 냄새인가? 담배 냄새랑 섞여서 뭔가 야릇한 향기가 나네.
어서 총각들 벌써 자는가?
아, 아니요. 잠시만요. 무슨 일이세요?
젊은 양반들이 총구석에서 할 일도 없을 것인디 술이나 한잔 하라고.
아, 아, 피곤하실 텐데 쉬시지. 뭘 이런 걸 다 가져오셨어요.
담금주는 몸에 좋은 게 싹 비워도 돼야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편히 주무시고요.
어, 그래.
들어가세요.
머리가 어떻게 됐나? 하마터면 또 키스할 뻔했어.
할머니가 술 갖다 주셨는데 어떡할까? 음, 담금주랑 맥주에 안주까지 주셨는데.
뭐 주셨는데 마셔야지.
근데 나 술 잘 못하는데.
그럼 넌 적당히 마셔. 술잔이랑 그릇 챙겨올게.
그래. 언젠가는, 언젠가는 이리 될 일이었지.
아, 뭐, 뭐야? 이거 놔! 뭐 하는 거야?
내가 누누이 말하지 않았더냐. 나자의 눈에 띄지 말라.
뭐?
나자를 만나거든 그때는 반드시 도망쳐라. 기회를 주겠다. 도망칠 테냐?
내가 왜 도망쳐야 하는데? 나는 도망치지 않아. 그리고 용서하지도 않아.
옳지. 그렇지. 그렇게 나와야지. 과연 내 제자로다. 일어나거라.
제작 밤바다 야해. 글 톨쥬. 혼불 네 번째 밤.